외국인들이 체감하기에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하면 무조건 한국이 거론되곤 합니다. 우리가 평생 동안 살아온 한국은 그렇게 특별할 것도 없어 보이는데 외국인들은 한국의 어떤 점이 그렇게나 마음에 드는 것일까요? 이와 관련하여 한 미국인은 예상치도 못한 한국의 장점에 대해 목에 핏대를 세우고 칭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대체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인의 사연입니다. 저는 일 때문에 이곳저곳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는 미국 출신 브래들리라고 합니다. 저는 미국 이곳저곳에서 일해본 경험이 있고 몇 년 전부터는 파견 업무 때문에 해외에서 장기 생활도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듯 저는 여러 다양한 곳에서 살아봤지만 특히나 한국에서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어서 제 경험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일단 제가 미국에서 많은 이사를 경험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바로 인터넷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미국은 인터넷 요금과 설치비도 엄청나게 비싸고 설치도 굉장히 느리게 해주거든요. 삼 분이면 끝나는 간단한 연결 작업조차 스케줄을 조정하는데 거의 한 달이나 걸릴 뿐만 아니라 설치비로 최소 십만 원을 요구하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건 인프라가 충분한 도시의 경우고 교외 지역에서는 오십만 원 이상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정말 터무니없는 설치비지만 저는 일 때문에 인터넷이 반드시 필요해서 항상 눈물을 흘리며 요금을 지불하곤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이사의 진절머리가 날 쯤 저는 중국의 해외 지사로 파견을 가게 되었는데요. 그때 중국은 한창 빠른 발전에 박차를 가하던 차였고 제가 머문 곳은 중국의 대도시였기 때문에 저는 중국 생활에 대해 엄청난 기대감을 갖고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영어가 아예 안 통하는 중국에서는 의사소통 자체도 쉽지가 않더군요. 제 중국어 실력은 몹시 초보적인 수준이었고 지사의 중국인 동료들에게 인터넷 설치에 대한 도움을 요구했지만 그들은 대가로 터무니없는 돈을 바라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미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반감을 가지는 중국인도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들에게 어떠한 도움도 받지 못했습니다. 저는 짧은 중국어로 정말 힘들게 중국 통신사와 소통해야만 했고 그들은 현재 예약 폭주로 인해 인터넷 설치 기사가 이 주 뒤에나 방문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인터넷 설치가 이 주밖에 안 걸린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속도였기 때문에 저는 역시나 중국이 인터넷 강국으로 도약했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저는 네 달을 기다려서야 겨우 인터넷을 설치할 수 있었는데요.
이 주만 기다리라는 중국의 인터넷 설치 기사는 계속해서 약속을 미뤘고 겨우 도착한 기사는 전봇대가 너무 멀어서 인터넷을 설치할 수 없다며 너무 고난도 작업이라 건물이 훼손될 염려가 있다며 각종 이유를 대며 그냥 돌아가 버렸고 결국 몇 번의 똑같은 거절 끝에 저는 네 번째로 문의한 통신사에서 인터넷을 설치할 수 있었거든요. 도대체 중국의 대도시가 이 정도면 지방의 인프라는 얼마나 후진적인 것인지 저는 중국이라는 나라는 실력에 비해 너무 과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간의 중국 생활을 마치고 저는 한국으로 발령이 나게 되었는데요. 제가 갈 곳은 바로 대전이었는데 솔직히 그렇게 기대는 안 되더라고요. 저는 한국은 서울 위주로 발전되었다고 듣기도 했고 대전에 대해 이것저것 찾아본 결과 한국인들은 대전을 아무것도 없고 할 것도 없는 도시라고 평가하는 분위기였기 때문입니다. 이건 결국 인프라와 연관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중국에서의 악몽을 떠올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중국에서 네 달 동안이나 인터넷을 설치할 수 없었을 때 저는 본사와의 의사소통이 안 돼서 해고를 당할 뻔했을 정도로 문제가 정말 많았거든요. 시차 때문에 저는 집에서도 반드시 인터넷을 사용해야 했기 때문에 인터넷 설치는 제게 아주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대전은 대도시라고 볼 수도 없으므로 중국에서보다 훨씬 많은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예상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저는 걱정을 안은 채로 한국으로 입국했고 입국하자마자 굉장한 충격을 받았는데요. 일단 공항에서부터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 속도가 정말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었거든요. 사실 무료 와이파이는 웬만한 유명 공항에서는 전부 제공해줍니다. 그러나 그들이 제공하는 와이파이 속도는 정말 눈길조차 주기 싫을 정도로 느리죠. 즉, 그저 생색내기용 와이파이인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어떻게 이런 초고속의 와이파이를 무료로 제공해주는 것인지 저는 정말 깜짝 놀란 채로 대전으로 향했죠. 그러나 한국의 놀랄만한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장기 파견을 온 저를 위해 일면식도 없던 한국인 동료들이 정말 자신의 일처럼 저를 도와줘서 저는 정말 순식간에 집을 구할 수 있었는데요. 심지어 중국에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서 그렇게나 고생했던 인터넷 설치 또한 한국인 동료들은 아무런 대가 없이 인터넷 설치까지 전적으로 도와줬습니다. 그렇게 저는 업체 쪽으로부터 이틀 뒤에 집에 방문하겠다는 답변까지 받을 수 있었죠. 저는 당연히 이 사람들이 인터넷 설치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방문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틀 만에 인터넷을 설치해주는 건 상식적인 속도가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이틀 뒤에 찾아온 수리기사는 설치 여부를 확인하러 온 것 치고는 꽤나 오랫동안 뭔가를 작업하더군요. 이윽고 그는 건물과 전봇대가 멀어서 뭔가를 사용했다는 말을 끝으로 가버렸죠. 저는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의 한국어를 정확히 알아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건물과 전봇대 사이의 거리가 멀면 인터넷 설치를 안 해주는데 설마 한국도 마찬가지인가 싶어서 불안해지기도 했죠. 어쨌든 돈을 받지 않고 그냥 가버린 그를 보고 저는 일단 그가 다시 올 때까지 한 달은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설치기사가 다시 방문하는 날을 기다리며 집 근처 카페에 인터넷을 사용하며 본사와 의사소통을 이어나갔는데요. 한국 카페는 정말 놀랍더라고요. 어느 카페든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속도도 엄청나게 빨랐기 때문입니다. 제가 중국에서 인터넷 없이 살았던 네 달 동안 인터넷을 사용하기 위해 매번 카페를 방문해야 했는데요. 그러나 중국 카페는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해주는 곳도 얼마 없었을 뿐더러 된다고 해도 너무 느려서 제대로 이용할 수 없었거든요. 그러나 한국에서는 동네의 작은 카페에서도 초고속 와이파이로 아무런 불편 없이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정도가 지났을까 한국에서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던 와중 한국인 회사 동료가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브래들리, 인터넷 설치 어떻게 됐어? 잘 사용하고 있지? 저는 이 한국인 동료의 성격이 꽤나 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직 인터넷을 신청한 지 일주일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설치가 되었을 리 없잖아? 그러자 한국인 동료는 의아해하더니 그 자리에서 통신사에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통화를 마치더니 저를 이상하다는 듯 쳐다보더군요. 브래들리, 너희 집 인터넷 설치는 진작에 마무리되었다는데? 집과 전봇대 사이의 거리가 멀어서 광분배기까지 사용해서 설치해줬다고 해. 인터넷 확인해 본 거 맞아? 알고 보니 인터넷 기사는 저희 집에 인터넷을 설치하고 간 것이었고, 저는 인터넷 설치가 이틀 만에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기 때문에 인터넷 신호를 확인해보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속도가 가능한 것인지 똑같은 상황에 대해 바로 옆 나라인 중국에서는 기술 부족을 이유로 몇 번이나 거절당했지만 한국에서는 그들 특유의 기술을 이용해 엄청나게 빠르고 신속하게 처리해 준 것이죠. 저는 한국의 시스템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서비스에 대한 설치비도 무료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더군요. 중국에서는 인터넷 설치기사가 걸핏하면 약속을 미루고 어설픈 중국어로 항의를 하는 제게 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대응했거든요. 중국에서는 원래 그래. 인터넷 설치기사가 왕인데 어째서 외국인일 뿐인 네가 감히 항의를 하는 거야? 불만 있으면 인터넷 없이 살던가. 이런 불친절한 대우를 받고도 저는 중국의 물가치고는 너무도 비싼 설치비를 지불해야 했죠. 하지만 한국은 완전히 달랐던 것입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감탄하며 한국의 인터넷을 사용했는데 뭔가 이질적인 느낌이 들더군요. 인터넷 속도가 이상하리만큼 빨랐기 때문입니다. 분명 중국에 있을 때보다 낮은 속도의 인터넷을 선택했는데도 말이죠. 사실 저는 중국에서 인터넷 속도에 대한 조건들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중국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의 인터넷을 제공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중국의 발전된 모습에 놀라면서 그 중에서도 가장 빠른 인터넷을 계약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측정한 인터넷의 실제 속도는 그의 오십분의 일도 안 되더라고요. 당연히 저는 통신사에게 항의했으나 그들은 회선이 낡았다는 둥 계속해서 변명만 이어나갔습니다. 심지어 그 후로도 슬금슬금 인터넷 속도를 내리기도 했는데요. 저는 이런 중국의 사기 행각에 대해 다른 중국인 동료들에게도 물어봤는데 그들은 중국에서는 원래 그렇다며 당연한 것에 뭐하러 열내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이런 치졸한 행동을 찾아볼 수 없었고 저는 한국에서 쾌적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여러 한국인들의 도움과 서비스 덕분에 중국에서와는 달리 편하게 한국에 적응할 수 있었죠. 그런데 그 후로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 다른 한국인 동료가 다가오더니 인터넷 설치를 잘했냐며 얼마를 받았냐고 묻더군요. 얼마를 줬냐는 질문이 아닌 얼마를 받았냐고 질문하다니 저는 영어가 서툰 이 친구가 잘못 말한 줄 알고 공짜로 설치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제 말을 듣자마자 그걸 왜 공짜로 받았냐며 화를 내더군요. 저는 역시 이런 완벽한 서비스에 공짜는 말이 안 되긴 했어라고 생각했고 무언가 잘못됐음을 직감했는데요. 그러나 그가 이어서 한 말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원래 한국인들은 돈을 받고 인터넷을 설치한단 말이야. 그리고 그는 누가 인터넷 업체를 추천해 준 거냐며 당장이라도 따지러 갈 기세로 화를 내더군요. 저는 아직도 이 친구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저를 위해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는 한국인들에게 너무도 감사할 뿐이었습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에서 인터넷을 설치하다가 충격을 받은 미국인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